물로 씻으면은 이 꼭지 부분으로 물이 침투를 해서 얘가 썩어요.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저희 단호박이 이렇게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주렁주렁주렁. 저기 봐봐, 그냥 땡글땡글땡글 열려 있습니다.
어머, 어머, 이거 뭐야. 많이 열렸다.
단호박이 되게 귀여워.
어, 어머,
어?
우와.
한 줄기에 한 40, 50개씩 달리는 것 같아. 한 번.
지금 이게 한 줄기지? 이거.
한 줄기가 아니고 한 뿌리에서 세네 줄기를 키웠지.
응. 그치. 응, 그러니까 한 뿌리에서 지금 이렇게 나온 거잖아?
한 뿌리에서 엄청 많이 열려.
와.
한 뿌리에서 50개씩 하면은 1000개가 넘어?
오.
우와, 엄청나네.
와.
얘가 1000개가 더 열릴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더 열릴 수가 있을 것 같은 게, 얘가 수정을 시켜주면 돼.
어.
숫꽃을 갖고 암꽃을 수정을 시켜주면 열리는데, 얘가 벌이 지금 수정해서 이만큼 달렸거든?
응. 응.
근데 떨어지는 애들이 있어.
음. 음.
잘 수정이 안 돼갖고.
음.
그런 애들까지 다 100% 수정을 시켰다면 진짜 더 많이 열릴 수가 있는데, 얘들 이제는 자연적으로 벌들이 수정시켜주면 돼.
그럼 너무 많아서 사람이 못할 것 같은데.
지난번 영상에서 1차 웃거름 주고 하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렸어요. 그로부터 보름이 지난 오늘 이제 2차 웃거름을 줬는데, 이 단호박들을 보니까 수확할 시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몇 개를 땄습니다.
이게 다 큰 거야?
미니
미니였어도 너무, 야.
한 끼용 1인 1인 1 단호박.
아니, 진짜 한 명이 먹기 딱 좋네?
그치?
응.
이 단호박 수확 시기는 호박꽃이 피고 나서 45일에서 50일 있다가 얘를 수확을 하면 됩니다.
근데,
<laughs> 웃기지?
꽃, 꽃이 폈는데 걔 45일이 됐는지 50일이 됐는지 어떻게 알아?
그래요. 얘는 먼저 달리고, 얘는 그 다음에 달리고, 얘는 그 다음에 달리고, 그 다음에 달리고, 여기다가 써놔.
어, 이거 사인펜으로 써놔?
얘는 며칠 날 꽃피네, 얘는 며칠 날 꽃피네. 저기는 안 닿네, 손이. 그래서 꽃이 피고 날짜로 가늠하기 어려우니까 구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응, 응. 오,
그게 여기 보시면 요 꼭지, 이 목질화가 된 것처럼 보이죠?
목지라? 나무? 나무가 됐어?
아니, 이 색깔이 목질화가 됐어.
아, 색깔이? 응. 어디?
이런 거는 딸 때가 안 돼갖고 파랗잖아.
어, 새파래.
봐, 얘는 이렇게 나무처럼
오, 약간 노랗게 변하고.
목질화가 됐는데, 얘를 코르크, 전문용어로 코르크화 됐다고 하는 거야.
응. 와, 오, 전문 용어.
전문용어. <laughs> 코르크화 돼서 이때가 되면은 이게 여기가 이제 점점 점점 하얘져요.
응. 음,
점점 좀 더 하얘진 게 있으려나?
어, 네,
여기 있다. 이렇게 조금 얘는 아까보다 하얘졌잖아.
어디?
약간. 음,
하얘졌어. 그리고 얘가 더 시간이 지나면은 요렇게 되는 거죠.
음, 음.
요랬을 때 수확을 하는 겁니다.
아하. 그럼 날짜 계산 안 해도 되겠네.
그렇지. 날짜 계산 안 하고 이제 꼭지가 이렇게 됐을 때 이때 수확을 하면은 아주 맛있는 단호박인데, 얘도 그냥 지금 바로 먹으면은 그렇게 단호박의 단맛을 제대로 느낄 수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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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도 후숙이야, 후숙.
아하.
짧게는 10일, 길게는 20일 동안 숙성을 시키면은 얘도 그 단호박 본연의 포근포근하고 아주 맛있는 맛, 그런 단호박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음.
예쁜 단호박을 수확을 했으면은 보관을 하고 후숙을 시켜야 맛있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관하는 방법은 수확을 하자마자 물로 씻으면 절대 안 돼요. 얘는 물로 씻으면은 이 꼭지 부분으로 물이 침투를 해서 얘가 썩어요.
아, 그 깨끗이 한다고 막 씻으면 안 되겠네.
그럼 마른 수건으로 갖다가 싹 깨끗이 닦아내기만 해요.
음, 음,
그리고 온도를 25도에서 30도, 습도를 70에서 80% 이렇게 습도를 맞춰서 한 7일에서 10일 후숙을 시키면은 맛있는 단호박이 되는데, 그 후숙시키는 기간 동안 요 꼭지가 말라.
음,
그래서 또 상처난 부분도 마르고, 그래서 그걸 이제는 그 상처난 부분을 치유한다는 게 큐어링이라고 하거든요.
음,
큐어링을 7일에서 10일 정도 하고 나면은 얘가 장기간 보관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때부터.
음. 그러면 그냥 우리처럼 이렇게 농사 짓는 사람들은 큐어링을 할 수가 없잖아. 그러면 어떡해?
하우스에 그 차광막 그늘을 만들고 그 하우스에다가 바람 통하게 해서 밑에다가 망 같은 거 깔고 이렇게 얘를 이렇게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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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어놔요.
응, 응, 응. 아, 그럼 그렇게 보관하면 되는 거네. 일반 농가나 일반 가정에서는.
그러고 나면은 먹으면은 아주 맛있는 단호박이 되는
우와. 일단 미니 단호박이라고 하는 거는 알고 있었는데 사이즈가 진짜 이만할 줄은 몰랐네.
거예요. 그치.
응, 응.
부담 없이
먹기 딱 좋다.
1인 1호박.
1인 1호박?
한번 따볼까?
지금 아직 초반이라 많이 익은 게 아직 없지?
맨 먼저 달린 거 몇 개만 익어갖고,
응, 응,
이제 지금 따는 거는 우리가 후숙을 시킨 다음에 먼저 잘라서 안을 확인을 해봐야지.
응,
과실파리 예방이 잘 돼갖고 안에가 깨끗한지, 후숙시켰는데 맛은 있는지 먼저 저희가 확인을 해볼게요.
응, 응, 응. 이거 지금 과실파리약 이런 거는 주기적으로 하고 있지?
그치.
음.
일주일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노란색 트랩도 한번 바꿔줬어. 이제 또 띄어서 한번 더 다려야지 또.
음. 얘가 지금 이제 올라가고 있으니까.
올라가고 있으니까. 어디 있나? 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이렇게 잘라서 딱 이제 그늘에다가 후숙을 시키는 거예요.
음. 오, 좋다. 딱 좋다. 밑에 거는 찾아다녀야 되네.
먼저 달린 단호박을 오늘 몇 개를 따봤습니다. 이렇게 잘 후숙시켜서 맛있는 단호박 드세요. 고맙습니다. 소풍온이었습니다.